원고 차은경과 피고 김지상, 최사라의 본격적인 이혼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차은경은 자신의 변호사로 신입 막내 한유리를 선택했는데요. 차은경은 한유리가 자신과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사건을 대하는 모습을 본 뒤 자신과 시너지 효과가 날 것이라 믿고 사건을 맡겼습니다. 또한 김지상과 최사라는 강상주 변호사에게 사건을 맡겼는데요. 강상주의 인물 소개를 보면 검사장 출신 전관 변호사로 대정로펌 오대규 대표와는 오랜 라이벌 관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볼 때 강상주는 검사장 출신의 이점을 이용해 전관예우를 받으며 사건을 유리하게 이끌어가고 또 라이벌 오대규의 대정 로펌을 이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한편 김지상은 차은경이 당연히 정우진에게 변호를 맡겼을 거라 생각했었는데요. 아마도 김지상은 차은경과 정우진이 십 년을 넘게 붙어 다니면서 내연관계일 거라 의심해온 듯합니다. 김지상이 작성한 반소장에도 자신들의 혼인관계는 차은경의 외도로 시작되었다고 적혀 있으며 김지상은 언론에도 관련 내용을 뿌리며 공인인 차은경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한유리는 차은경에게 원만하게 합의를 하는 것이 어떠냐 제안했고 합의 생각이 없는 차은경은 담당 변호사를 잘못 선임했다고 말하며 이들의 갈등도 커져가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왠지 불안한 캐릭터가 바로 정우진이란 인물입니다. 현재까지 보이는 정우진의 모습은 차은경의 곁에서 많이 도와주고 또 존중하는 모습이었죠. 또한 아직 확실치는 않지만 차은경을 남몰래 연모하는 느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존중과 연모의 마음이 나중에 독이 돼서 돌아오며 언젠가 차은경의 통수를 한번 치지 않을까 걱정도 되네요. 김지상이 정우진을 차은경의 내연남으로 몰고 있는 이상 어떻게든 정우진의 약점을 찾아낼 것이 자명하기 때문이죠. 한편 이 이혼 사건의 키는 차은경의 딸 재희가 쥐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한유리는 재희의 하교를 시켜주면서 재희에게서 차은경의 모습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먼저 재희는 차에 타자마자 편한 신발인 크록스로 갈아 신었으며 오 분 늦게 도착한 한유리에게 변호사가 이렇게 시간관념이 없어서 되겠냐 따져 물었습니다. 또한 특유의 툭툭 내던지는 말투까지 누가 봐도 리틀 차은경의 모습이었죠. 그 말은 재희가 엄마인 차은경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뜻이며 차은경은 재희를 돌보는데 전혀 소홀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현재 김지상은 차은경이 집안일을 전혀 돌보지 않았다며 차은경을 유책 배우자로 몰고 있는데요. 차은경이 어느 정도 자녀를 케어했다는 사실이 증명되면 본 사건의 유책은 불륜을 저지른 김지상에게로 넘어가고 결국 차은경이 바라던 김지상을 빈털터리로 내쫓는 완벽한 복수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